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인 치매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지, 그리고 나이 들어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시죠? 나도 나이가 들면 치매에 걸리지 않을까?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데 이게 치매의 시작은 아닐까? 이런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정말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최신 연구들에 따르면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치매의 4045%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5가지입니다. 첫째, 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지. 둘째, 하루 10분만 움직여도 되는 쉬운 운동법. 셋째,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식단. 넷째, 머리를 맑게 유지하는 두뇌 활동. 마지막으로 심혈관 건강과 사회적 관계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방법들은 집에서 혼자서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아요. 60대든 70대든 80대든 상관없습니다. 시작하기에 늦은 때는 없거든요. 자, 그럼 편안한 자세로 앉으셔서 차 한잔 드시면서 함께 건강한 노년을 향한 여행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의 작은 변화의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이런 질문부터 해보겠습니다. 왜 지금 시작해야 할까요? 저는 벌써 70세인데 지금 시작해도 효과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 뇌는 평생에 걸쳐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의학 용어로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80세에도 새로운 뇌세포가 생기고 뇌의 연결망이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70대에 새로운 운동을 시작한 분들도 6개월 만에 뇌 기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과학적으로도 맞는 거죠.
치매에 대해서도 오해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치매는 유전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순수하게 유전적인 치매는 전체의 5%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95%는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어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의학저널 랜싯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치매를 일으키는 12가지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운동 부족, 사회적 고립, 고혈압, 당뇨병, 청력 손실 등이 그것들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노력하면 개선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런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치매의 4045%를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거의 절반에 가까운 치매를 막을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아는 박할머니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73세에 어머니가 치매로 돌아가신 후 본인도 걱정이 되셔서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방법들을 실천하기 시작하셨어요. 하루 20분 걷기, 식단 조금 바꾸기, 독서 습관 만들기를 시작하셨는데 6개월 후 병원 검사에서 인지 기능이 오히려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 건강은 전등 스위치처럼 갑자기 꺼지는 게 아니라 조명 밝기를 조절하는 것처럼 서서히 변화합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들이 그 밝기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치매 예방을 위해 하는 활동들이 전반적인 삶의 질도 높여준다는 점입니다. 체력이 좋아지고 기분이 밝아지고 잠도 잘 오고 하루하루가 더 활기차집니다. 단순히 병을 막는 게 아니라 더 행복한 노년을 만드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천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신체 활동입니다. 운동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나이가 있는데 무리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운동은 정말 간단합니다. 미국 알츠하이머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단 35분, 하루로 치면 5분만 움직여도 치매 위험이 41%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하루 5분이면 광고 시간보다 짧잖아요. 운동이 왜 뇌에 좋을까요? 움직이면 심장이 빨리 뛰면서 뇌로 가는 혈액과 산소가 늘어납니다. 또 뇌에서 BDNF라는 단백질이 나오는데 이걸 뇌세포 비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뇌세포를 건강하게 키워주고 새로운 연결도 만들어줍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면 될까요? 가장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걷기입니다. 집 앞 한 바퀴, 아파트 복도, 실내에서라도 괜찮아요. 워커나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팔 운동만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심장이 조금 빨리 뛰게 만드는 거예요. 처음엔 5분부터 시작하세요. 두 번째, 의자 체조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발 뒤꿈치만 들어 올려도 다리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어깨를 돌리고 목을 좌우로 돌리고 손목 발목을 돌려주세요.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음악에 맞춰 몸 흔들기입니다. 젊었을 때 좋아했던 트로트나 가요를 틀어놓고 어깨춤만 춰도 됩니다. 춤은 운동과 동시에 뇌의 여러 부분을 동시에 쓰게 만들어서 인지 능력 향상에 특히 좋아요. 네 번째, 텃밭 가꾸기나 집안일입니다. 화분에 물 주기, 걸레질하기, 빨래 개기 같은 일상적인 활동도 훌륭한 운동이에요. 몸을 움직이면서 동시에 생각도 해야 하니까 뇌에는 더욱 좋습니다. 이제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작게 시작하세요. 오늘 갑자기 30분 걸으려고 하지 마시고 5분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꾸준함이 강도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둘째, 가능하면 다른 사람과 함께 하세요. 이웃과 같이 걷기, 동네 경로당에서 함께 체조하기 같은 것들이요. 혼자보다 함께 할 때 오래 지속할 수 있고 사회적 접촉까지 더해져서 뇌 건강에는 일석이조입니다. 셋째, 본인이 즐거워하는 활동을 선택하세요. 걷기가 지루하시면 장보기를 걸어서 가세요. 체조가 재미없으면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세요. 재미있어야 오래 할 수 있거든요. 넷째, 컨디션에 맞춰 조절하세요. 오늘 몸이 무겁다면 의자에서 간단한 스트레칭만 하셔도 돼요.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꾸준함이 목표예요. 간단한 일주일 계획을 제안해 드릴게요. 월, 수, 금은 10분 산책. 화, 목은 집에서 의자 체조나 스트레칭 10분. 주말엔 좋아하는 활동 20분. 이것만 해도 일주일에 80분, 연구에서 말하는 35분보다 훨씬 많아요. 특히 균형 잡기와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의자 뒤에서 한 발로 서기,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 같은 것들이요.
넘어지는 걸 예방하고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UCLA 연구에서는 경도인지장애가 있는 분들도 운동을 시작하면 사고력이 개선된다고 발표했어요. 시작하기에 늦은 때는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운동의 효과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나요. 몇 주 안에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긴 시간을 기다릴 필요 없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운동할 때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어지러움이나 가슴 답답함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세요. 운동화를 신고 물을 충분히 드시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내일 아침 창문을 열고 5분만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깊게 숨을 쉬면서 내가 내 뇌 건강을 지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식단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나이 들어서 음식 바꾸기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완전히 바꾸는 게 아니라 조금씩 좋은 것들을 더해가는 거예요. 가장 많이 연구된 식단이 바로 마인드 다이어트 MIND 다이어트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에 뇌 건강에 특히 좋은 음식들을 강조한 거예요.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핑거 연구와 미국의 포인터 연구에서 이런 식단을 따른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 저하가 현저히 느렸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음식만 바꿔도 뇌가 젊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뇌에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째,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상추, 취나물, 깻잎 같은 것들이요. 하루에 한 번은 꼭 드시려고 노력해 보세요. 쌈채소로 드셔도 되고 나물로 무쳐 드셔도 좋아요. 비타민 K와 엽산이 뇌세포를 보호해줍니다. 둘째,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오디 같은 것들이에요. 일주일에 2번 정도만 드셔도 기억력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어요. 비싸서 부담스러우시면 냉동베리도 똑같이 좋습니다. 셋째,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가 좋아요. 모양도 뇌를 닮았고 실제로 뇌에 필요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하루에 호두 반 개 정도, 작은 한 줌이면 충분해요. 이가 불편하시면 호두를 갈아서 요구르트에 섞어 드세요. 넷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참치 같은 등 푸른 생선이 특히 좋아요. 일주일에 한 번만 드셔도 됩니다. 생선을 별로 안 좋아하시면 참치캔이나 고등어캔으로 드셔도 괜찮아요. 다섯째, 통곡물입니다. 흰쌀밥 대신 잡곡밥, 흰빵 대신 통밀빵이요. 한 번에 바꾸기 어려우시면 흰쌀에 현미나 보리를 조금씩 섞어서 드세요. 뇌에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여섯째, 콩류입니다. 검은 콩, 강낭콩, 렌틸콩 같은 것들이요. 두부, 된장, 청국장도 다 좋습니다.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요. 이제 실제 식사 예시를 들어볼게요. 아침에는 잡곡죽에 호두 조금 넣고 시금치 나물 한 접시 또는 통밀빵에 아보카도 발라서 드시고 베리 몇 개. 요렇게만 드시면 돼요. 점심에는 된장찌개에 두부 듬뿍, 고등어구이나 참치김밥, 상추쌈 한 접시. 간단하죠? 저녁은 잡곡밥 한 공기, 연어구이나 두부조림, 나물 반찬 두세 가지만 드셔도 돼요. 간식을 드실 때는 호두나 아몬드 한 줌, 딸기나 블루베리, 요거트에 견과류 섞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꾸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한 번에 하나씩만 바꾸세요. 이번 주는 잡곡밥만 시도해 보시고 다음 주는 견과류를 추가해 보세요. 급하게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아요. 둘째, 간단한 조리법을 택하세요. 복잡한 요리 레시피 찾지 마시고 생선은 굽거나 찌시고 채소는 살짝 데쳐서 드세요. 영양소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훨씬 쉬워요. 셋째, 미리 준비해 두세요. 주말에 견과류를 작은 봉지에 나눠 담아 두시거나 채소를 미리 손질해 두시면 평일에 편합니다. 넷째, 서서히 입맛을 바꿔가세요. 흰쌀과 현미를 반반 섞어서 시작하시다가 점차 현미 비율을 늘려가세요. 갑자기 바꾸면 소화에도 부담스러워요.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어요.
가공식품, 단 음식, 튀긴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시면 뇌 건강에 좋지 않아요. 하지만 완전히 끊으라는 게 아니라 줄여나가자는 뜻입니다. 신기한 건 뇌에 좋은 음식들을 먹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건강하지 않은 음식에 대한 욕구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입맛이 변하는 거죠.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탈수는 집중력과 기억력에 바로 영향을 줍니다. 하루에 물 68잔 정도, 차나 국물 음식도 수분 섭취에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어떤 날은 라면을 드실 수도 있고 단 것이 당길 수도 있어요. 그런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전체적인 패턴이 좋아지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일 장 보러 가실 때 하나만 추가해 보세요. 호두 한 봉지, 블루베리 한 팩, 시금치 한 단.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이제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뇌를 직접적으로 훈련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뇌과학에서 인지적 예비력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뇌의 저축 통장 같은 거예요. 평소에 다양한 정신적 활동으로 이 통장에 적금을 넣어두면 나중에 뇌 기능이 조금씩 떨어져도 그 저축으로 버틸 수 있다는 뜻이에요. 놀라운 건 이 저축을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늘릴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80대에도 새로운 학습을 통해 뇌 기능이 향상된다는 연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뇌를 훈련할 수 있을까요? 첫째, 독서입니다. 신문, 잡지, 소설, 수필집 뭐든 좋아요. 글을 읽으면서 우리는 언어를 처리하고 상상하고 기억하고 연결하는 여러 가지 뇌 기능을 동시에 사용합니다. 시력이 불편하시면 큰 글자 책이나 오디오북도 똑같이 효과적이에요. 둘째, 퍼즐과 게임입니다. 십자말풀이, 스도쿠, 직소 퍼즐, 화투, 바둑, 장기 모두 좋습니다. 중요한 건 너무 어렵지도 너무 쉽지도 않은 적당한 난이도여야 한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어려우면 오히려 역효과예요. 셋째, 새로운 것 배우기입니다. 이게 정말 강력해요. 스마트폰 사용법 배우기, 새로운 요리 레시피 익히기, 악기 배우기, 외국어 공부하기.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어요. 배우는 과정 자체가 뇌에 새로운 길을 만들어주거든요. 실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아는 김할아버지는 78세에 피아노를 시작하셨어요. 나이가 너무 많다고 걱정하셨지만 간단한 동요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고향의 봄도 치십니다. 가족들이 보기에 기억력도 좋아지고 표정도 밝아지셨대요. 넷째, 창작 활동입니다. 그림 그리기, 글쓰기, 만들기, 요리 창작 등이요. 창작 활동은 뇌의 여러 부분을 동시에 자극하고 성취감도 주어서 정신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마음 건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나 우울감은 뇌세포에 독이 됩니다. 반대로 마음이 평온하고 긍정적일 때 뇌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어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시작하세요. 거창한 명상이 아니어도 됩니다. 편안히 앉아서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1부터 10까지 숨을 세어보세요.
Quiet
마음이 딴 곳으로 가면 다시 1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softly
하루 10분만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뇌 기능이 좋아져요. 감사 인사를 해보는 거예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도 괜찮아요. 맛있는 밥을 먹었다. 따뜻한 햇살을 봤다. 가족의 안부 전화를 받았다. 이런 것들이요. 감사하는 마음은 뇌를 긍정적으로 바꿔줍니다. 종교가 있으시면 기도나 예배, 법회 참석 등이 명상과 비슷한 효과를 줍니다. 게다가 신앙 공동체를 통한 사회적 연결까지 더해져서 더욱 좋아요. 간단한 일일 두뇌 활동 루틴을 제안해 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 읽기, 오후에 십자말풀이나 간단한 게임 15분, 저녁에 하루 일기 쓰거나 감사 인사하기. 이것만 해도 뇌가 하루 종일 활발하게 움직여요.
Stay with
이제 마지막 두 가지, 심장 건강과 사회적 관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inside.
뇌 건강 이야기하는데 왜 심장이 나와요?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 의학계에 이런 말이 있어요. 심장에 좋은 것은 뇌에도 좋다. 우리 뇌는 심장이 보내는 혈액의 20%를 사용합니다. 심혈관이 건강해야 뇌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는 거죠. 심혈관 건강이 나빠지면 뇌 기능도 함께 떨어집니다.
특히 신경 써야 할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혈압 관리. 고혈압은 뇌의 작은 혈관들을 서서히 손상시킵니다. 다행히 앞서 말씀드린 운동, 건강한 식단, 스트레스 관리가 모두 혈압 조절에 도움이 돼요. 정기적으로 혈압을 재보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둘째, 콜레스테롤 관리. 나쁜 콜레스테롤이 뇌로 가는 혈관을 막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이야기한 지중해식 식단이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셋째, 당뇨병 관리. 고혈당은 뇌혈관을 손상시키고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당뇨가 있으시면 잘 관리하시고 없으시더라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도록 규칙적인 식사를 하세요. 넷째, 충분한 수면. 잠잘 때 뇌에서는 치매와 관련된 독성 단백질들을 청소합니다. 78시간 수면을 권하는데 잠들기 어려우시면 의사와 상담해 보세요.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지니까 꼭 치료받으세요. 이제 사회적 관계 이야기를 해볼까요? 혹시 나이 들면 사람 만나기 귀찮아져요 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그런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50%나 낮습니다. 사람과 대화하고 교류하는 것 자체가 뇌 운동이거든요. 언어 처리, 감정 읽기, 기억 떠올리기를 동시에 해야 하니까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가족, 친구와 꾸준히 연락하기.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전화하거나 만나보세요. 영상통화도 좋아요. 먼저 연락하기가 부담스러우면 안부 궁금해서 전화했어요 라고 간단하게 시작하세요. 동호회나 모임 참여. 경로당, 복지관, 종교시설, 취미 모임 등 어디든 좋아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뇌에 자극이 되고 소속감도 느낄 수 있어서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야기를 5단어로 정리해 드릴게요. 잠자고, 움직이고, 먹고, 생각하고, 만나라. Sleep, move, eat, think, connect입니다. 충분히 잠자고 뇌가 스스로 청소할 시간을 주세요.
하루 5분이라도 움직여서 뇌에 신선한 혈액을 공급하세요. 뇌에 좋은 음식을 골라 먹고 영양을 공급하세요. 독서와 새로운 학습으로 생각하는 근육을 키우세요. 그리고 사람들과 만나서 마음을 나누세요. 뇌 건강을 연금 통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는 건강한 선택 하나하나가 모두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저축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매일매일 쌓여가고 있어요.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이번 주에 딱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10분 산책이든 아침에 호두 몇 개 먹기든 오랜 친구에게 안부 전하든 말이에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뇌는 놀랍도록 회복력이 있고 나이와 상관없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60세든 70세든 80세든 상관없어요. 가장 좋은 시작 시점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